Let go 펭귄, let go 펭귄, let go 펭귄. 저까지 내려가야 돼. 펭귄, let go 펭귄, let go 펭귄, let go 펭귄. 이게 올라가니까. 아, 괜찮아. 다시 내려와. 다시 내려와. 아니, 계단으로 내려와봐. 계단으로. 삐쭈 펭귄. 에이따 펭귄, 에이따 펭귄, 에이따 펭귄, 에이따 펭귄, 에이따 펭귄, 에이따 펭귄. 에이따 펭귄, 에이따 펭귄, 에이따 펭귄, 에이따 펭귄, 에이따 펭귄, 에이따 펭귄, 에이따 펭귄. 이렇게 해봐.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또 해봐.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하고 이쪽으로 이렇게. 야, 미안해, 언니는 못 봤어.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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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애,
지훈아,
응애, 펭귄, 펭귄.
지훈아, 지훈아, 이리 한번 와봐. 사진 한번 찍자.
우라다다다. 에이따 우라다다다.
지훈아, 거기 서봐. 지훈아, 여기 앞에 서봐. 사진 한번 찍자. 어? 아니, 지훈아, 여기 예쁜 꽃 밑에서. 여기 서봐. 채원이도 사진아 찍었어. 이리 와. 일로 와. 여기 언니 옆에 서봐. 지훈아, 조금 왼쪽으로. 왼쪽, 좀 더 왼쪽. 엄마 보고, 채원아. 채원아, 눈 뜨고. 채원아, 눈 떠. 엄마 보고 김치. 됐어요.